고추농사 좀 많이 해요? 많이 져요?
어, 그런 장사 많으니까 그런 시간 막 문자 전화 시간 없으니까 그냥 그러니까.
오. 아니, 지금 보고 얘기하세요. 예. 저 앞에 보고, 예.
안부 인사, 안부 인사하면 되잖아요.
안부 인사 좀 하세요. 그냥, 예. 그냥 뭐, 누구씨 하시면서, 예. 편하게.
갑자기 나오는 거 아니야?
예, 예.
걱정된대.
아니, 아니.
작가, 작가들이 구해줘.
아, 지난번에, 아, 지난번에 일해놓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캐서린 씨가 보고 싶은 사람에게 감사의 인사했는데 그때 나왔었어요, 아주머니께서. 어서 나오세요.
어, 반갑다. 어, 반가워라.
아주머니께서. 예, 오늘 안 나와요, 오늘 안 나와요.
제발. 아, 나, 안 나와요.
오늘 안 나와요.
아, 아, 스트레스.
자, 인사하시죠.
아, 그냥 네가 누구인지 알잖아. <laughs> 그래 너무 빠졌다. 근데 뭐 솔직히 나는 공부하는 것이 신경 안 쓰는데 그냥 잘생기고 마음이 착해요. 싫어할 사람 마음 진짜 짱이다.
나왔다.
아, 깜짝이야. 아, 참. 오케이.
와, 헤어 최고.
그만해라. 어쩔 수 없다. 그냥 짝사랑처럼 살게.
예, 그래요. 캐서린 씨.
소피아 바람둥이에요.
어, 소피아 바람둥이다! 소피아 바람둥이다. 자,
맨날 맨날 이슬람 쪽이니까 순수한 척하고 종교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데 근데 맨날 진짜 비싼 시계나 비싼 목걸이 끼고 다니는데 남자 잘 고시하고 선물 받고 그다음 버린다.
네네네.
근데 자, 잠깐.
제주지, 제주야.
아니, 실력 보고 진짜 그런 여자 될 수 있을까요?
스킬. 아니, 뭐, 하면 하는
네.
아니, 잠깐.
거죠.
마, 만약에 뭐, 오빠, 밥 사줘. 그렇게 남자들이 울 거예요? 안 울 거잖아요.
아니, 또 진짜 그렇게 하면 그렇게 안 할 수 있잖아요.
아 근데 소피아 양은 진짜 오빠한테 밥 사달라 그럴 때 오빠 밥 사줘.
아니, 뭐 원래 그런 스타일이니까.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진, 진짜?
목소리도 박창환 씨랑 똑같아요,
그러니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빠 밥 사줘.
우리 미사 박창환 씨.
하지만 캐서린이 라이프 이야기 진짜 많습니다. 소피아 항상 다른 식당, 식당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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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와 같이 갑니다.
어.
다음에 이 남자 밥 삽니다. 밥 후에 다시 데이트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문화, 다른
예.
소피아, 소피아가, 소피아가 꽁대니까, 꽁대니까 남자가 많아요.
가족 법칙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바람둥이.
누구예요?
하지만 캐서린 또 나이트 여자입니다. 여기는 진짜 그래서 이야기하지 마세요. 우리 대구 갔습니다. 제 생각 우리 같이 클럽 춤 좀 하겠습니다. 나이트 클럽 갔습니다. 캐서린 나이트클럽 센스 날리지 진짜 많이 있습니다. 다 알았습니다.
예.
또 시간이 늦게입니다. 집에 가고 싶습니다.
예.
캐서린 가세요, 가세요.
예.
내일만 합시다. 왜 내일만 합시다?
예. 찬누나 씨.
막 터트려, 그래.
누구?
비앙카, 미안해.
비앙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그 비앙카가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겼어.
오.
생겼다.
그래요.
하지만 남자친구 다른 나라 갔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는 다른 나라에서 삽니다. 괜찮습니다.
예. 다음은 또 뭘까요? 에미 씨.
한국 사람들은 그 매운 고추를 먹을 때 더 매운 고추장에 찍어서 먹잖아요. 저는 고, 고추만 먹을 때만이라도 되게 매울 때가 많은데 그걸 더 고추장에 찍어서 먹는 게 되게 신기했었어요. 그게 안, 안 매운 건가요?
예. 고추장에 고추를 찍어 먹을 때.
아니 근데 그거는 한국 사람들도 매우 맵죠. 매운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매운 음식을 많이들 먹어와서 그걸 이제 일부러 더, 더 매운 걸 찾아서 즐기러 다니는 거예요.
그러게요.
라면집 가는데 라면은 여러 가지 종류 있어요. 진짜 매운맛, 보통 매운맛, 그냥 매운맛, 보통맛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그냥 보통맛 시켜서 근데 <laughs> 속 쓰려서
음.
예.
하늘에 날아갔어요. 너무 매워요.
보통 맛도 맵더라.
친구가 매운 갈비찜을 먹으러 간다고 해서 따라갔어요.
네.
근데 너무 먹어서 고기 하나 먹고 물 먹고 결국 그냥 물로 배 채웠어요.
어.
그래서 다음 날도 배 아파가지고 진짜.
한국에 처음 왔을 때 그 불닭 진짜 유행이었어요.
불닭. 불닭.
예, 그 친구, 그 한국 친구랑 그 불닭집 가, 갔을 때 그 너무 너무 매워서 제 친구 그 그냥 그 아 그 어떻게 음, 누, 우르, 네, 우른지, 우릉, 누룽지, 누룽지, 누룽지탕 먹으라고 했는데 그 제 친구 그냥 이렇게 먹, 먹, 먹어서 제가 그 그냥 먹는데 그 너무 따뜻해서 그, 예, 그, 트- 예, 너무 뜨거워서 그 불, 제 입, 제 입안 그 불 나, 나올 줄 알았어요.
누룽지, 누룽지. 뜨겁죠?
하지만 제 친구 이렇게 그 눈물 나오고 그 탐도 나오, 나오는데 그 이렇게 그 불닭하고 누룽도 그 그냥 먹었어요. 너무 신기했어요.
가뜩이나 매운데 거기다가 뜨거운 누룽지 집어넣고.
예.
아. 근데 사실은 여자들이 더 매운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잘 먹어요.
네, 아무리 봐도 남자들은 맵다 그러면 좀 멈추는데.
여자들이 잘 먹나요?
네, 막 그 마스카라 번지면서도 막. 그게 왜 그렇게 먹는지.
그리고 보면 우리나라는 그 같은 우리가 한국인이지만 여자, 남자들보다는 여자분들이 더 독한 것 같아요.
고추는 태국 고추는 더 한국 고추보다 더 매울 것 같아요.
아, 태국 고추.
네. 진짜 너무 매워요. 근데 저 안 먹어요. 못 먹어요.
태국 고추 맵죠.
진짜 안, 매, 너무 매워요. 근데 여자 여자한테 매운 음식가 너무 좋아해요.
어.
한국 여자는 날씬한 여자가 많아요. 왜냐면 우리나라는 너무 더워요. 음식도 매워요. 아, 음식을 먹고 땀이 나와요. 그리고 더, 밖에 가면 너무 덥고 땀이 더 나와요. 그리고 너무 뭐지 땀이 나, 많이 나와서 너무 날씬해요.
예.
땀이 많이 나서 날씬하다.
네.
소피아 씨 왜 웃어요?
아니요. 근데 태국 사람인데 왜 매운 음식 안 먹는 거 진짜 놀랐어요.
어, 그래요?
네, 원래 태국이랑 말레이시아랑 진짜 매운 거.
아, 말레이시아도 그렇게 음식이 매워요?
네, 사실은 한국 매운 거 별로예요.
오!
맞죠?
근데 어,
오!
어.
아, 오, 한국 매운 거 매운 것도 아니다.
네.
매운맛은 달라는데.
아, 그럼 청양고추 같은 것도 잘 먹어요?
네, 그거 찍고.
오, 말레이시아 음식이 매워요. 말레이시아 음식이 매워요.
근데 아마 한국 사람들이 일본하고 중국이랑 비하면 진짜 매운 벼- 어, 매운 음식 잘 먹는 편인데 사실은 동남아시아 사람들은 뭐 더 매운 거 드시는 것 같아요.
네네. 어,
그래서 저한테 태국 음식은 매운데 한국 음식도 매워요. 근데 매, 매운 거 매운 맛은 달라요.
네, 좀 다른데.
고추가 다르니까.
예. 하긴 베트남 고추도 맵다고 소문이 났고요.
음.
뭐 태국 고추 맵고. 근데 말레이시아도 이렇게 맵게 먹는다.
네, 그거 알다시피 그 작은 고추잖아요. 어, 그거 진짜 매워요. 그거 밥이랑 그냥 씻- 씻어 먹어요.
예. 크리스티나 씨.
아, 한국 시어머니 가끔 학, 한약 주어요.
한약.
한약. 한약. 그래서 우리 시어머니도 저를 보고 어, 흰색 머리 많아요. 그래서 저한테 주스 주었어요. 어떤 까만색 주스. 그리고 저한테 얘기했어요. 그 까만색 주스 마시면 이따가 까만색 머리 나올 거예요.
네네네.
제가 먹었어요. 너무 써요.
어.
그래서 제가 더 먹을 수 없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까만색 머리 아직 안 나왔어요.
한약 드셔보신 적 있는 분? 한약. 오, 많이 먹어봤네요? 비앙카 씨 어떤 한약 드셔보셨어요?
보약. 보약.
보약이 뭐 들었대요? 뭐, 뭐, 뭐에 좋은 보약이에요? 어디에 좋은 보약?
몸에?
보약이 뭔데요?
보약 그 먹는 거, 그 조그만.
어, 자, 유프레시아 씨. 한약을 왜 드셨어요?
감기 많이 있었, 있었거든요. 교수님 주었어요.
교수님이?
네.
예. 도미니크 씨.
이거 혹시 한약인가요? 그 술 마신 다음에 작은 병 있잖아요. 아저씨 얼굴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 맛없어요.
술 깨는 약입니다.
예. 쓴맛 참아가면서 먹는 한국인이 또 독특하다.